이지엠테크 스마트 보안등 어, 개발 사항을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제 일반적인 보안등 하우징이고요. 안에 에스엠피에스 스마트 모듈, 그 다음에 어, 엘이디 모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엘이디 모듈과 에스피에스는 흔한 거고요. 어, 이 자그마한 사각형 박스가 이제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모듈이 되겠습니다. 이 모듈 안에 블루투스 메쉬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기능과 그 다음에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엠씨유, 그리고 음, 음, 그 지피에스 센스 모듈을 붙일 수 있는 통신, 그 다음에 레이더를 붙여서 동작 인식 센서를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조도 센서를 통해서 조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센서를 이제 통합을 해서 하나의, 어, 이제 스마트 모듈을 만들게 되는데요. 어, 먼저 오늘 보여줄 거는 이제 동작 인식 센서가 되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아이알 센서가 아니라 레이더 동작 인식 센서고요. 레이더를 선택한 이유는 뭐 단가는 좀 올라가지만, 어, 좀 더 이제 정확성이 높은, 어, 센서를 쓰기 위해서 저희가 레이더 센서를 이제 그 적용을 했고요. 지금 조명이 이제 움직임이 없어서 디밍이 되기 시작했는데, 이게 스마트폰 영상에서는 표가 잘 안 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사람을 놀래키면, 디밍하는 과정에서 사람을 놀래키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이제 전류가 줄어들어서 조명이 낮아지기 때문에 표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일 점 칠 암페어에서 벌써 지금 영 점 오 암페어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아마 이제 영 점 삼 암페어 정도까지 떨어질 겁니다. 어, 영 점 삼일에서 멈췄네요. 그죠? 이 상태로 이제 대기하고 있는 거죠. 대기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지나가면, 네, 인식이 되면 이렇게 순식간에 다시 조명이 밝아져서 환하게 비추고, 그 정보를, 어, 블루투스 메쉬망을 통해서 주변 보안등에게 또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보행자는 지나가면서 조명이 꺼져 있다라는 것을 거의 인식할 수 없게끔, 어, 보행자의 이동 동선에 맞춰서 자동으로, 예, 조명이 동작하기 때문에 보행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걷기만 하면 됩니다.